난동을 부리려나 보군.
끊임없는
약불로 천천히 끓일.
아플 끝나지 않아.
위험한 생각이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제대로 서 있어. 생명은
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아예 다 죽여줄.
진정.
불이 좀 약하군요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.
숨쉬는 느낌 기억해둬. 본질은 한결같지.
아예 다 죽여줄.
제대로 서 있어.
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.
연구할 만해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노래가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 무별 메아리.
숨쉬는 느낌
가만히 계시죠. 팔각을 넣어야겠어.
끝나지 않아.